안녕하세요. 복자 김정섭입니다. 복숭아 수확하고 있어요. 지금 수확하는 거는 대극천 천광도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대극천이라는 이름이 좀 더 익숙할 겁니다. 이 품종이 크기는 크진 않아요. 이렇게 다 익었는데 이렇게 작습니다. 근데 지금 장마 기간인데도 그렇게, 오늘은 맑지만 어쨌든 장마 기간에도 당도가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는, 다른 품종에 비해서는 적게 빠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감도 아삭아삭하게 좋고요. 이게 한국형 납작복숭아라고 하네요. 많이 완전 납작하지는 않고, 약간 납작하죠. 여기 약간은 상처가 있네요. 제가 남들에 비해서 농약을 훨씬 적게 뿌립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어요. 예.